나는 무슨 일을 할 수 있을까? 내가 잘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일까? 우리 회사에서 일할 인재를 어디서 찾을 수 있을까? 좀 더 쉽게 채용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과천시에서는 기업과 구직자의 이러한 니즈를 파악해 박람회를 열어 다양한 기업의 채용 기회를 제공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과천시 아나운서 이선민이고요. 오늘 과천포커스에서 알려드릴 주제는 2024 과천시 일자리 생애설계 박람회입니다. 과천시가 과천지식정보타운 내 디테크타워 중앙홀에서 2024 과천시 일자리 생애설계 박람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박람회는 청년부터 중장년까지 다양한 연령대의 구직자들에게 맞춤형 일자리 정보를 제공하고 성공적인 사회생활 설계를 위한 다채로운 프로그램을 마련했습니다. 특히 지식정보타운에 입주한 주식회사 광명전기, 사단법인 코티티 시험연구원, 주식회사 IT센 기업이 참여해 기업 소개와 채용 상담을 진행했으며 금강공업, 주식회사 CJK 등 관내 기업 10곳을 포함한 총 15개 기업들이 참여해 현장 면접을 진행했습니다. 이들 기업은 회계사무원, 기술영업원, 자바 프로그래밍 언어 전문가, 간호조무사, 조리사, 마케팅 사무원, 사무보조원, 제과제빵원, 텔레마케터 등 다양한 직종에서 38명을 채용할 예정입니다.
이번 박람회는 과천시가 급변하는 고용환경 속에서 시민들이 보다 체계적으로 일자리 정보를 탐색하고 생애 설계를 통해 미래를 준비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자 마련했습니다. 구직자에게는 새로운 취업의 기회를, 지식정보타운 입주 기업에는 우수한 인재를 만나는 계기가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구직자들이 최신 일자리 정보와 네트워킹을 통해 적합한 직업을 찾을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하는 한편 다채로운 부대 프로그램으로 구직자들이 자신감을 높이고 실질적인 취업 역량을 강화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더불어 50플러스 센터의 생애설계 컨설팅을 통해 중장년층이 단기적 취업 목표를 넘어 장기적인 커리어 플랜을 세우고 노후를 준비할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과천은 저희 아이티센 그룹에게 굉장히 특별한 의미가 있어서 이번 행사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아이티센이 이번 11월에 과천 신사옥으로 입주를 하게 되면서 흩어져 있던 각 10개 정도의 계열사가 한자리에 모여서 업무를 하게 되면서 원 아이티센 그룹을 실현하게 된 곳이 이 과천 이기도 하고요. 입주에 맞춰서 사명과 CI도 같이 변경을 하면서 글로벌 IT센으로 발돋움하기 위한 곳이 과천이기도 합니다. 이번 과천 일자리 박람회를 통해서 좀 과천의 훌륭한 인력들을 저희가 IT센 그룹에서 채용을 하고 ESG 측면에서 지역사회에 공헌을 하는 것을 목표로 이번 일자리 박람회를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50플러스 센터의 활발한 커뮤니티 활동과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 성공적인 노후 설계를 위한 정보를 제공했는데요. 특히 지역사회에 기여하는 50플러스 센터의 사회공헌 활동을 자세하게 소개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행사장을 찾은 구직자를 대상으로 AI 합격 자소서 코칭, 이력서 사진 무료 촬영, 퍼스널 컬러로 이미지 up, 국민연금공단과 함께하는 재무설계 컨설팅 등 다양한 서비스도 제공했답니다.
평소에 관심 있었던 기업이 일자리 박람회에 참여를 한다고 하여 저도 오게 되었습니다. 여러 과천시의 좋은 일자리 업체들이 채용을 하는 게 장점인 것 같고 면접을 한 곳에서 볼 수 있다는 게 좋은 점인 것 같습니다. 저도 얼른 취업하고 싶습니다.
과천시청에서 참여를 안내하는 문자가 왔었었고, 그래서 그 내용에 대해서 확인한 다음에 일단 참여하면 기회가 있을 것 같아서 참여를 하게 됐습니다. 면접에 참여해 보니까 시청에서 안내했던 내용하고 비슷하고 다 다른 내용은 없었었고, 그 내용에 대해서 충분히 알고 있었기 때문에 면접하는데 어려움은 없었었고, 조금 지나서 좀 좋은 결과가 있으면 좀 좋겠습니다.
이번 박람회가 구직자들에게는 새로운 일자리를 찾는 기회가 되고 기업들에게는 우수한 인재를 확보하는 계기가 되었을 텐데요. 앞으로도 과천시는 시민들의 일자리 창출을 위해 적극적으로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에 뵐게요. 안녕!